안녕하세요. 스마일컴쌤 조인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일러스트 오브젝트 그리기 어, 시간으로서 어, Width Tool과 어, Twirl이라는 왜곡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구름 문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 New 눌러서 어, 오른쪽이 밀리미터인지 확인하시고요. 예, 백 그리고 팔십 정도 밀리미터에서 씨엠와이케이 컬러 모드 해주시고요. 해상도는 삼백 피피아이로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 만들어 놓은 걸 위쪽으로 살짝 치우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부분에 만들 건데요. 우리가 준비는 어떻게 할 거냐면 Line Segment Tool을 이용을 해서 수평선을 어, 그려주시고요. Stroke의 두께는요, 조금 두껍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한 이 정도 해서 오른쪽의 색상을 어, 씨엠와이케이 어, cyan색으로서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회오리 모양으로 어, 돌리려고 합니다. 왼쪽 부분에 Width Tool 어, 길게 누르시면 나옵니다. Width Tool을 길게 누르시면 Width도 있고 Warp도 있고 Twirl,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를 써볼 예정입니다. 일단 Twirl Tool로서 예, 소용돌이를 만들 거예요. 자, 저는 지금 Twirl Tool을 더블 클릭해서 어, Width 부분을 한 삼십, 음, 높이 삼십 정도 오케이. 요 크기로 할게요. 요 크기로 해서 이 오른쪽 끝에 앵커에서요, 가만히 한 일, 일 초 정도 눌렀다 뗄게요. 꾹 눌렀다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 이 부분을 이렇게 벌릴 거예요. 예. 그런데 벌려주는데 이 부분이 어, 조금 더 이게 꺾어져 있잖아요. 걔를 좀 구부리게 만들겠습니다. Direct 등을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눌러서 위쪽 컨트롤 패널에서 예, smooth하게 일단 만들어 주세요. 조금 덜 어, 구부러졌다 하시면 예, Smooth Tool, Pencil Tool 밑에 있는 Smooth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어, 폭 tool을 쓰겠습니다. 자, 이 Twirl Tool을 길게 누르시면 width라고 해서 폭을 어, 제어를 해주는 tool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안쪽 부분 조금 두껍죠. 제일 두껍다. 두껍게 보이는 부분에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두꺼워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특히나 이 부분을 두껍게 하겠다. 이 부분 두껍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이렇게 또 드래그 해주시고, 어, 얘는 얇아야 돼 라고 하시면 이 부분은 조금 반대쪽으로 이렇게 얇게 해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왼쪽은 두꺼워졌고요. 예, 이 부분에서 조금 더 두껍게 하겠다라고 하면 예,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해주시고, 예, 얘도 얘는 어, 이 부분 조금 더 두껍게, 음, 얘는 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줄였다 늘렸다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얘 조금 너무 줄였다. 어, 조금, 조금만 두껍게 할게요. 예, 예, 조금만 두껍게. 아이고, 어, 좀 되돌려서 예, 이 부분 아까 움직였던 부분에서 살짝 두껍게, 예, 요 정도. 음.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는 이걸 더 이렇게, 어, 틀고 싶어요. 예, 위에처럼 이렇게 틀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얘는 여기까지 끝이에요. 그런 다음에 Object에 Expand Appearance 해서 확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를 더 이쪽으로 보내고 싶어요. 그게 내 마음대로 Warp예요. Warp. Warp를 이용을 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그 곡선의 모양이 바뀝니다. 예, 조금 더 얘네들을 늘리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음. 바깥쪽 끝부분에서 잡아 당기면 조금 더 폭이 좀 늘어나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좀 더 늘리겠다 이런 식으로요. 예. 해서 이렇게 Warp 등을 이용을 해서 예, 만져주시면 Warp 너무 크다 하시면 Alt Shift를 잡고 대각선으로 어, 드래그 드래그 하시면 컸다가 작아졌다가를 반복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V 랜덤한 이렇게 문양이 하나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얘네들을 이렇게 복사해서 크기 조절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예, 똑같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왜곡 tool 중에 어, Twirl이라고 해서 소용돌이 이 tool과 Width, 폭툴, 그리고 Warp라고 해서 예, 우리가 어, 특정 object를 미는 거예요. 예, 밀어서 집어넣기도 하고요. 두툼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까지 변형 가능하겠습니다. 자, 재미있게 따라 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업무에 예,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